안녕하세요. 오늘 주말 10km 뛰러 지금 나오고 있는데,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완전 봄 날씨? 너무 따뜻해서 기분이 좋아요. 근데 이따가 이제 뛸 때는 얼마나 더울지 잘 모르겠는데, 어제 간만에 맥주 한 캔 먹었거든요. 오늘 아니면 또 제가 이렇게 10km를 뛸 시간이 평일엔 잘 없어가지고 오늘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10km 뛰러 나왔습니다. 어제 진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했더니 숙취가 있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다음날 달리기를 쉬는 게 좋다거나 하긴 하던데 제가 이렇게 주말이 아니고 평일에는 이렇게 10km를 뛸 시간이 없어서 주말에 10km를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천천히 느린 페이스로 한번 뛰어볼 생각이에요. 시냇물 절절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조금 더워지려고 그래요. 과연 따뜻한 날씨에 뛰어보는 게 진짜 오랜만인데 얼마나 더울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1km, 2km 만에 벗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바람막이다 보니까 이 뜨거운 시원한 바람을 좀 막아버려가지고 벗으니까 확실히 조금 시원한 것 같아요. 3km. 햇빛이 강해서 <laughs> 선글라스 꼈어요. 방금 너무 입이 건조해가지고 저쪽에 있는 급수대가 하나 있거든요. 급수대에서 입만 좀 적셨어요. 지금까지 3.5km고 다시 뛰어보겠습니다. 와, 뭔가 되게 진짜 영상으로만 봐도 화창해 보이죠? 날씨도 엄청 좋고 따뜻하고 자전거 타러 놀러 온 사람도 많고 살짝 기분 좋은 날씨예요. 4km. 갑자기 급 당이 떨어져서 이거 하나 먹었고요. 마침 급수대가 보여서 입 좀 적시고 가겠습니다. 안 나와요. 와, 희망 고문이었다. 어쩔 수 없죠. 확실히 어제 술 먹고 10km 뛰려니까 좀 힘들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안 쉬고 10km 뛰는 게 목표였는데 너무 힘들고 하니까 제 몸을 가장 우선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면 좀 걷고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원래 이전 거가 이름이 뭐였지? 일동제약에서 나온 사과맛 에너지젤 먹었는데 진짜 물엿처럼 끈적끈적한 거였는데 이거는 진짜 약간 음료수 같이 목 넘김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한번 바꿔볼까 싶네요. 이거 한 개 지인한테 얻어서 먹어봤는데 진짜 괜찮다. 이게 지금 겨울 풋살 바지인데 겨울 훈련 때 입으려고 진짜 유용하게 잘 입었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날씨가 확 좋아지니까 너무 더워요, 바지가. 그래서 여기 양말도 내리고 발목에 바람이라도 좀 들어가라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저쪽에 다리가 하나 있는데 원래는 저길 건널 생각이야. 그렇게 해서 10km를 만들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컨디션이 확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너무 무리하다가는 제 평일 스케줄에 지장이 생길 것 같아서 아쉽지만 오늘은 10km까지는 못 채우더라도 한 7, 8km 정도 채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전 교대 일을 하기 때문에 이 한 몸으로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몸이 제일 건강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5km, 6km. 와, 벚꽃 폈어요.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핀 건 아니겠지? 와, 이제 벚꽃 피는구나. 벚꽃 환영 런이 돼버렸네. 7km. 조금만 걸을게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렇게 더워가지고 여름 연습 어떻게 하지? 러닝머신이라도 뛰어야 하나? 일단은 이 더운 옷들을 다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두께가 꽤 있는 메쉬 소재거든요. 그래서 진짜 완전히 실크 같은 그런 하늘하늘한 재질로 바꾸고 바지도 시원한 반바지로 바꾸고 그래야겠어요. 이거 탈진 오기 전에 더위 먹어서 쓰러지겠어요. 저도 어제 술을 안 먹을 수 있었는데 약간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술을 먹어버렸거든요. 살짝 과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소에 제가 술을 안 먹는단 말이에요. 건강을 챙기려고 안 먹는데 어제는 기분이 좋아버려서 술이 너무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 근데 먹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훈련에 지장이 오니까 진짜 많이 후회되네요. 이 황금 같은 주말에 10km 이상을 뛰지 못하다니. 이럴 때 LSD로 마일리지 늘려나가야 되는데, 그쵸? 진짜 후회 실컷 하고 다음에는 술 먹더라도 진짜 조금, 진짜 조금 다음날 지장 안 날 정도로, 아니면 아예 양해를 구하고 먹지 말든지 그래야겠어요. 이쪽으로 가면 언덕 코스, 꼬불꼬불 끝까지 꼬불꼬불하고, 이쪽으로 가면 직진 코스예요. 그래서 방금 언덕길로 가버릴까 했는데 아휴, 무리하지 말자 하면서 원래 코스로 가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달리기 코스입니다. 10km는 못 채울 것 같아요, 오늘. 다음부터는 술로 인해서 다음날 훈련에 지장이 있게끔 만들지 않을 거예요, 진짜. 제 자신과 약속하겠습니다. 8km. 네, 오늘 러닝은 여기까지 하고요. 집까지 잘 걸어가 볼게요. 원래 10km, 주말에 10km 정도는 가볍게 LSD를 잘 뛸 수 있는데 확실히 힘드네요, 오늘. 여러분들도 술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저처럼 됩니다. 제가 아직 연습과 근육이 부족한 탓도 있겠지만 확실히 음주가 운동, 러닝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참혹한 패배를 인정하며 다음을 기약하리라. 이제부터 힐링 로드예요. 힐링 로드. 아, 용출 진짜 이쁘죠? 오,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다. 계곡 가고 싶네.
격하게 계곡 마려워요. 아, 계곡 시원하겠다. 계곡에서 놀고 컵라면 끓여 먹고 삼겹살 구워 먹고 수박 쪼개 먹고. 아, 상상만 해도 즐거운데. 휴. 한여름에 땡볕에서 42.19 마라톤 올림픽 경기를 하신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시다. 리스펙이에요, 리스펙. 시원한 폴라포. 아, 그 뭐지? 탱크보이 같은 거 이렇게 탁탁 얼굴에 착착 이렇게 하고 싶다. 들어가는 길에 탱크보이 하나 사가야겠어요. 기안팔사님하고 같이 달리고 있는 것 같다 이러니까 기안팔사님도 뛰다가 폴라포 사가지고 막 얼굴에 발랐잖아요. 대단하셔. 나중에 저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기안팔사님이 한 것처럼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원하는 지역까지 달리기로 간 다음에 그 지역에서 하룻밤 자고 오는 거. 거기서 있는 음식 먹고 다음날 버스 타고 돌아오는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달리니까 그 달리기 측정 어플 있잖아요. 저 런데이를 주로 쓰는데 런데이가 잘 안 먹더라고요. 이걸 영상을 찍으면서 달리니까. 제가 10km를 뛰었다 치면 어떨 때는 3km밖에 측정이 안 돼 있을 때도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측정하면서 뛰었는데 갑자기 7분? 7분 42초 뛴 걸로 돼 있고 막 1km 조금 넘게 뛴 걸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 찍으면서 달릴 것 같으면 고프로를 사야 되나 싶기도 한데 또 가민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번에 거제 마라톤 갔을 때 그때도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달렸잖아요, 제가. 근데 가민도 한 번씩 다시 내 기기를 찾는다는 둥 그런 알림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근데 오늘도 영상을 꽤 길게 찍고 있는데 그게 안 뜨는 거 보니까 그때 가민 기기가 많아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가 아무래도 산이다 보니까 신호가 막 잘 잡히는 그런 데가 아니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일단 지금처럼 셀카봉 들고 한번 몇 번 더 뛰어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남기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제가 풀코스까지 뛰었을 때 이 저의 연대기를 보면 기분이 어떨까 싶어가지고 지금부터 한번 남겨보려고요. 미래의 나에게, 풀코스 뛰는 나에게 영상 편지를 한번 남겨볼까? 안녕 유진아. 너가 어느 순간 벌써 자라서 풀코스를 뛰는구나. 진짜 대단하다. 나는 지금 하프를 마지막으로 한번 뛰어봤어. 그때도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오늘의 너도 많이 힘들겠지만 잘하고, 멋진 성과 내지 못하더라도 그 도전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 시작할 수 있는 몸이 되었다는 거에 너무 축하해. 아무나 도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너무 축하하고, 오늘 기록 안에 들어오지 못하더라도 이 도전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멋지고 대단한 여정이야. 앞으로가 더 있으니까 건강하게 다녀오고 너무 응원해. 화이팅! <laughs> 나중에 풀코스 나갈 때 이 영상 한번 봐야겠다. 기분이 어떨지. 그때까지 안녕. 저도 이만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가야겠어요. 같이 뛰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